짜잔! 이런 박스를 이렇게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확실하게 백스윙을 했을 때 이 팔과의 간격이 이렇게 안 가잖아요. 그죠? 이거는 애시당초 나의 가슴 앞에 박스가 있었는데 그대로 돌고 나서 가슴이 뒤를 보게 되니까 그래도 가슴 앞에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그 스윙 연습, 골프 연습을 하실 때 내가 조금이라도 비거리를 늘리고 싶은데 파워로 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이 힘으로 치다 보면은 뭐 부상도 많이 일어날 뿐더러 이상하게 있는 힘껏 쳐도 비거리가 잘 안 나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우리가 비거리의 근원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화살이나 새총을 쏠 때 이 당기는 이 장력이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장력을 좀 더 길게 만들어서 내가 힘이 없어도 스피드가 약간 부족해도 어떻게 하면 장력을 최대한 끌어당겨서 별다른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비거리를 좀 늘릴 수 있는, 그리고 좀 콤팩트하게, 좀 심플이라고 그러죠. 심플하면서 콤팩트하게 볼을 치고 오버스윙도 좀 덜하고 요렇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고고고! 배꼽이 나왔네. 자, 여러분들 보통 연습을 하실 때 보면 저희 전문가들의 눈에 봤을 때 딱 뜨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훌러덩 넘어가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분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넘어가더라도 보통 요렇게 내 왼쪽 눈으로 클럽이 보이는 경우, 물론 뭐 얘뿐만이 아니라 드라이버를 칠 때 더 많이 보이겠죠. 그런 분들이 되게 많고, 뭐 예를 들어서 왼팔도 너무 막 이렇게 꺾어진다든가, 그 다음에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스윙을 하셨을 때 얘하고 얘하고 간격이 너무 좁아져서 막 이렇게 된다든가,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제가 그런 식으로 볼을 쳐보면 이런 거죠. 7번이 아니야. <laughs> 자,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잡고서, 이거는 볼을 치기가 좀 아트죠. 예, 여기까지 돌아와서 볼 맞는 게 신기할 정도로 아트 형태잖아요. 이렇게 돼서, 야, 이렇게 해서 볼을 잘 치는 분들은 되게 신기하긴 한데, 그것도 뭐 수많은 노력의 어떤 그거죠. 그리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하나는 제가 뭐 이런 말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아줌마 스윙이라고 여자분들이 힘이 없는 분들이 혼자 막 독학을 하면서 뭐 하시다 보면 이 가슴과 여기가 너무 이렇게 붙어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치실 때 비거리가 잘 안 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자원을 충분히 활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자원이 충분히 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내가 100을 갖고 있으면 될 수 있으면 100을 다 쓰려고 노력하셔야 되는데 남들이 200을 갖고 있는데 나는 100밖에 못 갖고 있어. 근데 그 쓰는 게 50밖에 안 돼. 이러면 당연히 파워 면에서 굉장히 좀 부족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왜 이렇게 넘어가느냐, 오버스윙이 많이 되고 왜 이렇게 붙고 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 붙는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첫 번째는 몸이 하체가 확실하게 돌아줘야 되는데 하체가 너무 안 돌 때 여기서 붙잡고 마는 거죠. 스윙이 이렇게 돌았을 때 여기서 붙잡고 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하면 정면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스윙을 하면 될 수 있는 대로 한 요 정도는 돌아줘야 되는데, 옛날에 레슨 방법 중에 하체는 조금 돌고 상체는 많이 돌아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타이거 우즈 때문에 그런 게 많이 나왔지. 근데 지금의 타이거 우즈는 그렇게 안 치죠. 골반을 좀 많이 돌려주셔야 이 상체가 회전이 많이 되면서 아까 얘기했던 왼쪽 가슴과 손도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짜잔, 네, 이런 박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이런 박스를 이렇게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백스윙을 했을 때 어떻죠? 이 팔과의 간격이 이렇게 안 가잖아요. 그죠? 이거는 결국에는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애시당초 나의 가슴 앞에 박스가 있었는데 그대로 돌고 나서 가슴이 뒤를 보게 되니까 그래도 가슴 앞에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잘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가신단 말이에요. 팔로만 나가는 거예요. 박스를 들고 전체적으로 다 돌아서 다시 이 박스가 앞으로 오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 팔부터 간 다음 몸이 가고 박스가 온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박스를 내 몸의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스윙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몸턴 스윙, 몸통 스윙이라고 하는 body turn 스윙의 기본이 되죠. 근데 이거는 비단 body turn 스윙 뿐만이 아니라 arm 스윙도 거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알기 쉽게 알려드렸죠. 이 박스를 이용해서. 그래서 백스윙을 하실 때 이 박스를 이용해서 내가 항상 가슴 앞에 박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려면 이 하체를 충분히 돌려주시고, 어디까지 돌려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 오른발이 이렇게 되지 않을 정도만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어깨는 이만큼. 박스, 박스, 돌리기. 이렇게 해주면 백스윙 자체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질 않아요. 박스를 앞에 들고 하면 스윙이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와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항상 오버해라 그러잖아요. 얘는 덜 하도록 오버를 해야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덜 하도록 더 애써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들어서 눈으로 보이는 이렇게 샷을 하는 것보다는 방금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아, 박스가 내 몸 안에 이렇게 있구나. 박스가 몸 안에 있어서 몸을 충분히 돌려줘야 되겠구나. 팔도 적당하게 그냥 이렇게 여유를 둬야 되겠구나. 너무 필라 그러지 마시고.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항상 제일 기준이 되는 거, 그립을 잡고 있는 양손이 약간 내 오른쪽 가슴 앞에, 오른쪽 가슴 앞에만 있으면 돼요. 그래야 흔히 얘기하는 팔로 만드는 삼각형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클럽도 예쁘게 뒤로 뒤집어져서 다운스윙 할 때 아주 뭐라 그럴까요? 흔히 얘기하는 sweet spot을 맞춘다 그러죠. sweet spot을 맞추는 스윙이 잘 나와요. 그래서 항상 하체를 충분히 활용해 주신 다음에 볼을 그냥 가볍게 치셔도 나의 비거리는 충분히 나올 거 다 나오고 방향성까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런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래요. 박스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서 팔 쓰지 않고, 아, 이만큼이구나. 아, 이만큼이구나. 발만 잘 잡고 그대로 돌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그래야 내 가슴과 팔이 이루는 이 각도가 유지가 되면서 볼을 칠 때도 굉장히 파워풀하게, 그 다음에 편안하게, 그 다음에 좀 뭐라 그래, 심플하게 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맨 처음엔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알려드린 것 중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백스윙 연습. 배꼽에다 딱 대고 수직을 만든 상태에서 돌아서 올려라. 이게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오버스윙과 over the top 딱 했을 때 내 왼쪽 눈에 보이는 골퍼들은 저런 박스를 들고 도는 느낌으로 돌아줘야 굉장히 심플하면서 강력한 스윙이 된다. 이 얘기를 알려드렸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요. 잘 안 되시면 우리 카톡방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대답을 해 드릴게요. 이렇게 내리면서 왼쪽 힙을 들으려고 그러지 말고 왼쪽 힙을 오히려 뒤쪽으로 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박스를 들고 옆으로 도는 연습을 알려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특히 연세들이 있으셔서 근력이 좀 떨어지시거나 아니면 여성분들, 원래 근력이 좀 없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충분히 좀 해주실 만해요. 그리고 이 연습을 하면 요 등줄기가 조금 따끈따끈합니다. 예, 파워가 이렇게 쫙 모아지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연습을 통해서 비거리가, 어저께 제가 판교 골프에 놀러 갔는데 연세가 있으신 분을 만나 뵀거든요. 그분이 뭐라 그러셨냐면, 드라이버 바꾸면 비거리 더 나요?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laughs> 제가 그런 얘기 하죠. 고반발 아니면 의미가 없고 일단 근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력을 키우기 앞서서 지금 알려드린 방법을 좀 통해서, 나의 힘을 100%만 끄집어낼 수 있다면 클럽을 바꾸지 않고도, 그리고 클럽을 바꾸더라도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이 영상이요, 이 연습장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 한 기껏해야 두어 개 더 찍겠지만, 그래서 다음에 다른 데로 옮기더라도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좋은 레슨, 그리고 좋은 컨텐츠로 답해 드릴게요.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